대리, 예, 합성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우리 또 사십팔 연타. 야, 이거는 뭐 해본 적도 없어. 굉장히 통큰, 예, 합성 대리 갑니다. 조금 빠르게 갈게요. 이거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뭐 말할 시간도 없을 것 같다. 가자. 자, 라쿤 라쿤 사성 합성 갑니다. 자, 이분 연희를 원해요. 지금 확률업도 연희고요. 자, 첫 번째 야쿤 라쿤에서 어, 관우 사람으로 출발한다. 아, 우리 채연님께서 또 통큰 서포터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분 때문에 잘 나오겠다. 두 번째 라쿤 라쿤. 쫄작에서 루비 다 모은 거야 이거. 음, 나 두 번째 우리 세라 사람. 자, 세 번째 갑니다. 쭉쭉 가요. 라쿤 라쿤 다시 한번. 라쿤이 굉장히 많아. 이렇게 모으기도 힘들다. 형님이 반갑습니다. 세 번째 우리 웨리. 자, 갑자기 사람에서 이상 볼리베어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라쿤 라쿤 다시 한번. 자, 네 번째입니까? 아우, 스파이크 하위 호환 링링. 어, 자, 그리고 우리 벨라 까이 까이 벨라 사성합성 가봅시다. 누굽니까? 물 한잔 먹어야겠다. 까이벨라 클로프죠. 까이벨라 클로프. 아, 우리 또 채연님 또 통크게 스티커 한 개도 고맙습니다. 자, 파랑하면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사십팔 연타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팔리스타까지, 예, 음, 기대를 합니다. 좀 스피드하게 가요. 자, 호킨 호킨 호포 호포 갑니다. 여포 하위원 두 마리. 자, 하지만 내가 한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 자, 다시 한번 클로프. 자, 클로프 아까 기억합니다. 아까 방금 나왔죠? 클로프 이 연타. 아울 웨리 웨리 아울 사성합사. 내라면 올 주황색이라고? 뭔 소리냐 그게. 내라면 어 유이. 자, 내라면 유이. 자, 그 다음에 웨리 구피 구피 웨리 사성 합사. 자, 구피 웬디 웬디 구피 사성에서 벨라. 자, 이거는 벨라네요. 자, 이번에는 벨라였고, 사성합성 뭐 특이하게 뭐, 예, 뭐 특출나게 뭐 나온 건 아직 없는데, 자, 구피 바론, 바론 구피 사성합성 갑니다. 뭐 아직 불안한 건 없지 왜. 아직 많이 남았어. 어, 메이 좋구요, 사람. 근데 이분 뭐 사성으로는 뭐 나오면은 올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자, 바론 바론. 자, 바론 바론 풍연. 요즘에 굉장히 마법형 딜러로서 뭐 원탑이지. 음, 마법형 원탑 풍연. 자, 아론 아론 갑니다.
파랑하면 한 번은 나옵니다. 한 번 이상 나올 것 같아. 사십팔 연 타면 사실상. 응, 바론. 응, 다음 바론. 자, 아론, 어, 글로프, 글로프 아론. 사성합사. 자, 파랑하면 뭐 여러분들 웬만하면 나오지. 거의 나와. 여기에서 야, 린이 타고 다니는 용. 어, 린이 타고 다니는 용. 여자 어디 갔냐. 자, 후기 아리, 아리 후기 사성합사. 후기 아리, 아리 후기 사성에서 빅토리아. 음, 꺼져. 자, 베스킨, 어, 셀롭, 셀롭 베스킨 사성합사. 누굽니까? 자, 베스킨가 어, 쉘롭입니다. 유리. 요즘 공략이 굉장히 필수죠. 뭐 에이스 밀어냈습니다, 유리. 아, 근데 밀어내고 밀어내고 나발이고 이거 뭐 아예 뭐 거미 천지네 이거. 무빙 합성 뭐냐 이거. 어우씨, 메이 아까 나왔는데 무빙 합성은 다른가? 다시 한번 메이. 아우씨, 빡셉니다. 셀롭 셀롭 사성 합성. 슬슬 초조해지기 시작했나? 어우씨, 야, 무빙에 우리 그녀. 크, 오랜만에 보네. 무빙에 그녀. 얘는 짚고 넘어가야지. 옛날 이, 얘로 내가 쫄작을 오지게 했어. 어, 지금은 버렸다. 지금은 버렸어. 남자로 갈아탔잖아. 어. 자, 실롭 실롭 아수라 수라 수라 아수라 넘어가고요. 실롭 실롭. 심리 상태가 약간 흥분하다고 지금? 음, 뭐 그런 것까지 아니야? 지금 약간 흥분 상태랍니다 제가. 이후. 자, 리. 어제 그분 생각나네요. 리 장인. 자, 그 다음에 실롭 실롭 다시 한번. 거미가 끝나갑니다. 자, 실롭 실롭에서 죄인. 근데 다양하게 나오네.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네. 더블도 많이 없고 이렇게 사성이 많았나 생각이 되네. 자, 실롭 실롭. 자, 실롭 실롭에서 발리스타 다시 한번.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추천 한 번씩만 예 부탁드립니다. 아, 추천 이게 뭡니까? 삼십, 사십팔 연 타는데 지금 추천이, 와, 이거 두 명. 야, 추천 두 개 문제 많다. 드라이님 반갑습니다. 부드러님 반가워요. 야, 현재 몇 개 했습니까? 몰라, 모르지 그런 거. 그냥 가는 거야. 빅토리아. 빅토리아 말고요. 빅토리아 아까 나오지 않았냐? 나미나미. 이분 이 다시 십에 뭐 거의 뭐 보스급인데? 애들 다 모았어. 아, 린 말고 엘? 린. 아, 린 말고 엘린. 한 끗 차이지. 자, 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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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 사성합성. 자, 나미랑. 아, 나미 누굽니까? 어이쿠, 자, 진. 이거 뭐 퍼즐이 있다고 하면 이분 퍼즐 다 깨, 다 깨고도 남겠다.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네. 나미, 스모키, 스모키 나미 사성합성.
자, 스모키 나미 나미 스모키 사성. 여기에서는 아우, 게이크 머시기가, 예, 점점 초조해지기 시작한다. 절반은 깠어요. 한 이십사 연타는 깐 것 같아. 사십팔 연타 중. 자, 스모키 스모키. 자, 스모키 스모키에서 최가자. 아, 이거 우리 길드원 건데 아이디가. 어, 이거 뭐 못 뽑았다고 길드원 나가고 이런 건 없는 거다. 자, 스모키 스모키. 퍼즐 이미 다 깠답니다. 아, 여포 말고 허퍼. 아, 뭐 짝퉁이 많이 나오네. 자, 스모키 스모키 다시 한번. 길드 탈퇴각이라고? 아, 무생. 예, 에이스랑 머리만 똑같아. 다시 한번 스모키. 야, 이제는 또 바벨 천지네. 바벨 가보자. 자, 스모키 바벨에서 쥐... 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루시. 잠깐만요. 이거 약간 좀 흥분 상태인데 지금. 아, 좋아. 이럴 때 한번 받아줘야지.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확률은 맞냐 이거? 아이씨, 맞는데 왜 안 나와. 다시 가보자. 자, 굉장히 많이 깠네요. 예, 와우, 굉장히 많이 깠네요. 가보자. 절반 정도 했고요. 나머지 절반 가볼게요. 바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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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벨. 자, 바벨 바벨 유리. 자, 유리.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바벨 바벨 사성합성. 자, 바벨. 어, 바벨 다시 한번. 어이구, 아우, 캐리. 아, 뭔데? 바벨 코쿤, 코쿤 바벨 사성합성. 자, 굉장히 스피디하게 하고 있는데도 뭐가 뭐, 씨, 예? 실비아. 이상한 애들만 나와. 좀 듣도 보도 못한 애들 있잖아. 잘 안 나온 애들. 코쿤 코쿤. 자, 코쿤 코쿤. 코쿤 코쿤 루리. 아니, 이게 뭐, 씨. 연이 떠야 돼, 이거. 합성의 연이 한번 먹어봅시다, 저도. 코쿤 코쿤 사성합성. 자, 코쿤 코쿤 다시 한번. 와, 다시 한번 룰이. 코쿤 코쿤 하면 룰이 공식인 것 같은데, 이거? 일 더하기 일은 이듯이 거의 공식이야, 이거. 자, 귀신같이 다른 거 나옵니다, 이제. 어, 코쿤 코쿤. 이제 귀신같이 다른 거 나온다, 이제. 파랑하면 슬 나올 때 됐어. 어, 니황. 얘는 파랑하면 안 주네. 니황인데. 자, 코쿤 코쿤 다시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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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고군고군. 아, 야, 드디어 파랑하면 한번 본다. 한 삼십 연타? 예, 한 이 정도 뽑았나? 드디어 파랑하면 한번 보는데 엘리시아. 예, 이거 뭐 사십육 아닐까 싶은데. 음, 자, 일단 뭐 엘리시아 뭐 굉장히 이쁩니다. 어, 이쁘니까 조금 이따 넘어가요. 사십육 아니라고? 어, 그럼 게이득 축하드립니다. 삼십이라고? 어, 게이득 받네. 오케이. 라울, 쿠퍼, 쿠퍼, 라울. 자, 쿠퍼 라울. 에서 고이, 아, 고이 아니지, 소이. 어, 옛날 버릇이 나오네. 자, 소이 요즘 굉장히 좋아. 쿠퍼, 리퍼, 리퍼, 쿠퍼. 거의 형제야. 아, 수라, 수라. 아수라. 자, 우리 또 다시 한번 리퍼, 리퍼. 우리 스카너 아닙니까? 스카너, 스카너. 자, 그 다음에 실비아. 아, 아니, 실비아란다. <laughs> 스컬, 스컬. 나도 미쳐가네, 이제. 아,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열 번밖에 안 남았다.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스컬, 스컬. 자, 스컬, 스컬 카운트다운. 아, 키리엘까지. 렙 몇입니까? 자, 일단 파랑한 파랭이 하면 일단 두 개. 자, 엘리시아 키리엘. 음, 요즘 굉장히 각광받고 있지. 렙 몇이야, 이거? 이제 삼십육인가? 깔끔하네. 좋아. 혁명달 레벨 올리면 좋습니다. 분명히 쓰여요. 스커드 자크. 자크 스커드. 사성합사. 자, 자크 스커드 우리 권래기. 야, 이거 여러분들 우리 추천 즐겨찾기 화력이 굉장히 없는데 지금 지금 왜 안 나오냐 했더만 추천이 없어서 그렇네. 우리 유튜브 구독, 우리 무빙TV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신경 써야 됩니다. 이거 보고. 자, 자크 자스에서 쉰 평면을 삼 세트 모으자고요. 그럼 하나 남았네. 자, 조금만 힘내보자. 라이어나 자스 푸르나. 자, 푸르나 자스, 자스 푸르나 제이. 얘는 왜 자꾸 나오는 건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해서. 해피 해피. 자, 해피 해피 링링. 야씨, 얘는 뭐 씨. 자, 그 다음에 우리 해피 코코, 코코 해피 사성합사. 자, 라이언까지 나와주면 이거 혁명의 삼 세트인데 꼭, 꼭, 꼭 여기에서 우리 뽕아. 자, 까린, 까린 두 번, 세 번 남았네요, 여러분들. 세 번째. 세 개 남았어. 까린, 까린. 사십오 연타 중입니다. 사십오 연타에서 권래기 다시 한번 똑같은 애들 이제 조금 나오긴 하네. 자, 사십칠 연타 가요. 자, 사십칠 연타 캐리용, 용 캐리 사성합사. 사십칠 연타.
자, 사십칠 연타 우리 주래기. 아, 사십칠 연타 주래기. 마지막 우리 사십팔 연타 이 사, 십팔 연타 사, 강제! 강제! 누굽니까? 자, 강제, 강제! 마지막 합성했어! 펠리카. 자, 자, 이렇게 마무리가, 네, 되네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